안녕하세요, 김볼볼입니다. 오늘은 치앙마이 영사관, 명예영사관 가는 길이에요. 폴폴이는 태국 오토바이 면허증이 없어요. 한국 일종 보통 운전면허증만 있습니다. 해서 태국에서 오토바이 운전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방법을 찾았어요. 한국 일종 보통 운전면허로 태국 오토바이 면허증 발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폴폴이와 함께 가보시죠. 치앙마이 명예대사관 위치는 올드타운 북문에서 마야몰 방향으로 가는 데 있습니다. 여기 셀 주유소에서 건너편이 산티탐이에요. 앞에 보이는 노란 간판 길 따라 쭉 가면 됩니다. 여기가 산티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치앙마이 명예영사관 가는 길에 정원이 있어요. 여기 프라이빗 하우스라고 적혀 있어요. 개인 사유지네요. 보니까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한 오십 미터 남았어요. 다 온 것 같아요. 태극기 걸려 있습니다. 주 치앙마이 대한민국 명예영사관이라고 적혀 있어요. 들어가 봅시다. Hello, สวัสดีค่ะ. 예, Korea office. 아, 세컨 플로어. ขอบคุณค่ะ. 이 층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치앙마이 한인회라고 적혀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 그 운전면허증 교환 좀 하려고 하거든요.
예. 어떤 게 필요하신 건가요?
태국 오토바이 운전면허증이요.
예. 뭐 교통국에서 발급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거는요.
예, 여기서 뭐 해준다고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해주는 건 아니고 신청하신 거 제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예, 그거 좀 하려고요. 예.
어떤 서류가 필요하신 건가요?
어, 여기 가면 알려준다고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제 여권하고 한국 일종 보통 운전면허증만 있거든요.
예. 그러시면 그 지금 그 교통국에서 필요하신 게 거주 확인서랑요.
예.
그다음에 건강진단서, 그리고 그 운전면허증 그 뒤에 혹시 영문으로 있는 건가요?
예, 예.
아니면
영문으로 안 돼 있어요.
옛날 거죠?
예, 예.
그러면 운전면허 영문 확인서 발급받으셔야 하고, 그리고 여권 사본 이렇게 네 개 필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거주증은 제가 지금 렌트한 데서 받을 수 있거든요.
거주 신고서죠.
예, 신고서, 신고서.
신고서 말고 확인서.
예, 확인증, 그거는 집주인한테 받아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는 이민국이나 대사관.
아, 여기서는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대사관 거는 저희가 대행을 해드리는데.
예, 예. 안녕하세요, 김볼볼입니다. 치앙마이 이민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짜라라라 짜짜짜짜. 데이지하우스 사장님이 이민국까지 태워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출발! Go go go!
치앙마이 사장님 다리 오토바이 사고 나가지고, 아, 오토바이 사고 아니다. 내부에 영상 촬영이 안 돼요. 촬영 장비 끄겠습니다. 여기는 복사하는 데입니다. 필요한 거 여기서 복사하면 돼요. 오토바이 티엠 삼십 받는 위치가 바뀌었어요. 조금 전에 본 데가 아니에요. 예전에는 저기서 했다고 합니다. 데이지 하우스 사장님 말로는. 치앙마이 이민국에서도 저기서 해라고 했는데 오늘 오니까 바뀌었어요. 여기 건물 이 층으로 가랍니다. 티엠 삼십 접수 완료했습니다. 건강검진 받으러 왔어요. สวัสดีค่ะ. I need to uh, my body check because I need to motorbike license.
Uh-huh. Yes, sir.
Yeah, yeah.
Okay, sure. Um, may I have your passport?
Yeah, I have a passport.
Yeah, I may I have your passport?
Okay.
I need to the register your informatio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건강검진 잘 받았습니다. 요금은 백 밧 사천 원입니다. 이 분밖에 안 걸렸어요. 거주확인서 수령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목적지는 치앙마이 한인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한국 운전면허증 영문 공증 번역한 거 있잖아요. 그거 찾으러 가야 돼요. 자, let's go! 운전면허 공증 확인 수령 완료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 운전면허증 교환하러 왔어요. 여기서부터 촬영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I want to change motorbike license.
Contact information on the second floor.
아, second floor.
Yes.
아, ขอบคุณค่ะ.
이 층으로 가랍니다. Excuse me, where is information? 아, 저 앞이 information입니다. Information 줄이 엄청 길어요. 와. 원래 내부에서 촬영 못하게 돼 있어요. 외국인은 앞에 이십칠 번 외국인 전용 창고가 있어요. 여기서 바로 가면 돼요. Information 들릴 필요 없어요. 괜히 information 줄 서가지고 한 십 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laughs> 이왕 교환하는 거 오토바이하고 자동차 같이 신청했어요. 여기 바로 옆에 복사하는 곳 있어요. 저기 보이는 끝에 정면에 복사하는 데가 있습니다. 저기에서 한 부 더 복사해야 돼요. 오토바이 면허증, 차량 면허증 각각 한 부씩 준비해야 됩니다. 대기 순번이 많아요. 오늘 월요일인데 다음 주 화요일 날 검사 받으러 온다고 합니다. 기능검사 받아야지 면허증 나와요. 한 시간 트레이닝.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사항, 한국 운전면허증 원본 있잖아요. 그것도 앞뒷면으로 복사를 해야 돼요. 공증 받은 거하고 별도로 필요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오토바이 면허증 한 부, 차 면허증 한 부. 요거는 부킹 날짜, 예약 날짜, 앞면 신청서, 이거는 별거 없어요. 그냥 이름만 적으면 됩니다. 예약을 했으니까 일주일 후에 와서 검사 받으면 면허증이 나오네요. 다른 영상 보면 아침 일찍 가라고 하던데 그때 가면 빈자리가 있으면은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이 밀려서 아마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알고 있을 거예요. 여기가 저번에 아침에 조깅한데 거기에요. 모르고 들어왔는데 여기가 운전면허증 신청하고 시험 보고 하는 곳입니다. 교통국이에요. 치앙마이. 비용은 오토바이가 백오 밧, 차량은 이백오 밧, 총 삼백십 밧 들었어요. 아침에 여덟 시 반까지 오라고 해서 왔는데 뭐 시청각 교육받고 대기하고 이렇게 하니까 열 시 오십 분에 끝났어요. 한 두 시간 이십 분 소요된 것 같습니다. 다른 유튜브 보니까 브레이크 밟는 거, 그 다음에 무슨 라인 맞추는 거 있던데 치앙마이 여기는 그런 게 없었어요. 처음에 신호등 색맹검사 요거 받고 시청각 교육 사십오 분 받고 그 다음에 사진 찍고 끝났어요. 아주 간단하게 잘 마쳤습니다. 이제 마음 놓고 오토바이 운전할 수 있겠어요. 아, 그리고 유효기간 있잖아요, 면허증. 저는 이 년짜리로 받았습니다. 오, 길어서 좋아요. 그리고 추가 꿀팁, 거주지 증명서 한번 제출하면 끝나요, 원본은. 그래서 저는 미리 복사를 해가지고 면허증 받은 걸 다시 거주지 확인증하고 같이 카피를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교통국에서 도장을 찍어줍니다. 확인증. 그거 있으면은 오토바이 셀프로 등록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운전면허증 원본하고 거주증명서 카피를 안 해가면은 다시 비용 주고 원본을 제출해야 돼요. 이거 중요한 꿀팁입니다.
치앙마이에서 한국 운전면허증으로 태국 오토바이 차량 면허증 교환하는 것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아이고, 폴폴이 아침에 밥을 안 먹어가지고 배가 고파요. 밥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